필 부동산 티비.
부산 강서구 대저 일동 식품 가공 가능한 제조공장 매매합니다. 신축 제조공장이며 앞으로 미래가치가 보장된 제조공장입니다. 신축 제조공장 대지면적 삼백삼십구 평이며 건축면적은 백사십오 평입니다. 식품 제조 가능하며 신축 제조공장 매매가는 이십육억입니다. 넓은 마당으로 작업의 능률이 배가 되며 납품의 중심에 위치하여 영업의 출발과 도착이 빠릅니다. 물류창고 이용 시 중층 건축으로 삼백여 평의 창고로 활용이 가능하며 하시고자 하는 사업에 최고의 신축 제조공장입니다. 업무용 차량의 주차 공간과 영업용 차량의 운행이 원활하며 경전철 평강역, 역세권에 위치하여 출퇴근이 여유롭습니다. 부산 강서구 대저 일동 신축 제조공장 매매합니다. 대지면적 삼백삼십구 평이며 건축면적 백사십오 평입니다. 신축 제조공장 매매가는 이십육억이며 미래가치 충분한 착한 가격입니다. 강서구 대저 일동에는 백 평이 넘는 제조공장과 식품 가공이 가능한 제조공장이 전체적으로 보기가 드문 지역입니다. 귀한 매물, 신축 제조공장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대저동 필 부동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